한방 역전을 노리겠다 이런 생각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리고 클리어는 말파이트를 선pick하겠다? 라는 생각도 보이네요.
그렇네요.
사일러스를 밴한 걸 보니까 아무래도 상대가 아펠리우스다 보니까 뚜벅이 원딜 상대로는 말파가 좋거든요.
맞습니다. 그러면 혹시 여기서
일단 라이즈 네 뺏어오자.
이것까지는 예상된 수순이었는데
그렇죠.
요즘 말파가 카운터가 없는 느낌인데요.
그렇죠. 그리고 사일러스를 밴한 상태고 말파 야스오 나오나요 혹시?
야! 그렇게 가네요.
와!
그렇게 갑니다. DRX!
말파 야스오 나왔어요.
그렇죠. 50도 airborne이라서.
라칸도 airborne이죠.
네.
Airborne 파티.
와!
와, 이거는 네.
이렇게 라이즈 상대로 야스오를
자, 이렇게 완성. 야스오, 말파이트 그리고 마지막은 그라가스로 선택이 되면서 양 팀의 밴 픽이 모두 완료가 됐습니다.
DRX. DRX. DRX!
굉장히 흥미로운 픽이 완성된 이 두 팀의 대결.
화끈한 조합!
진짜 칼을 뽑았어요.
네.
야스오로.
마지막 5세트 들어왔습니다. 참 어떻게 플레이오프 들어오고 나서는 매번 이렇게 명경기들이 즐비할까요?
그러게요.
실제로 뭐 누가 이길지 모르겠다
네.
그렇죠.
라는 그런 평가들도 나오고 있고.
와.
그리고 밴 픽에서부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야스오가 나오면서 확실히 매콤해진 맛이 있거든요.
네.
KT 입장에서 확실히 라이즈 리신 쪽으로 초중반에 주도권 잡으면서 굴려야 될 것 같아요. 특히 bottom 쪽으로.
계속 맞다 보면은 깎여 나가면서 50이 개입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KT도 계속 계속 슬금슬금 용 눈치 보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일단 드래곤 쪽으로, 드래곤 둥지 쪽으로 일단 모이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굴리긴 해야 돼 라고 말하는 건데
굴려야
그러니까
불안불안하거든요.
되는데.
KT도.
이게 쉽지가 않아요 지금.
굴려야 되는데.
그렇죠. 뭐라도 하고 싶은데 지금 각이 안 보이거든요.
아, 이거 뭐 할만한가? 괜찮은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미드 쪽을 계속 야스오가 선push하면서 아래쪽 기웃기웃거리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드래곤 등지의 시야도 계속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치긴 했어.
일단
치긴 쳤어요.
야, 이거 야,
곁눈질만 하고 있는 상황이다
네.
하자 하자
지금.
DRX도
하자
자, 결단
싸우려고 데려오고 있어요.
하자.
내렸어요. 결단 내렸어요.
이거 라칸의 airborne이 가장 중요해요.
자, 무기는 좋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네. 무기는 그 무기.
예.
레블의 노틸러스도 중요하고요.
자,
그런데 네.
그래.
페이스도 합류.
네. 막혔어요.
아니, 야, 바람장막이 오히려
바람장막이 막혔어요. 막혔어요.
Airborne,
역으로
그리고 예.
airborne.
띄우고
그리고 라이즈 죽었죠.
와!
잡았어요.
자야.
와, 피에로!
하!
순간적으로 두 명을 airborne 시키면서 한타를 끝냈어요, 그냥.
맞습니다.
소위 이제 방방이 조합이라고 할 수 있겠죠. 뭐 멈출 수 없는 힘도 띄울 수 있고
그렇죠.
그렇죠.
회전격도 띄우죠. 하색이 있죠. 그리고 라칸 화려한 등장이 있죠.
네.
한 번 뜨기 시작하면 하늘 보다가 끝나거든요, 그냥.
네!
네.
당하는 입장에서 사실 제일 억울한 부분이죠.
오, 안 닿았어요.
그렇죠.
저거 다 쓰면은 폭내 연계하면서 리신 과감하게 다이브할 생각으로 보였었거든요.
일단 전령
아, 전령도 이게 열심히 올라오곤 있는데 싸우고 싶어서 KT 올라와요,
아니,
세 명이
노틸까지.
그라가스 이거 글쎄요.
아, 근데 이게
예, 이게 맞는 선택인가요?
올라오곤 있는데 이게 먹고 빠질 수 있지 않나요?
맞는 선택인가요? 예.
이거
먹었어요.
자 먹고 근데
궁까지?
그래도 스폰지
버리자, 버리자, 그냥 버리자.
버리자?
네.
어?
이게 이렇게 됐네요.
순간적으로 리신과 노틸이 뛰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어?
예.
그냥 버린 것 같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뭔가 그러게요.
그래도 킬을 먹긴 먹었네요.
그러니까 뭔가
저 가져가는 게 없을 줄 알았는데? 퍼펙트가 비빈 게 굉장히 좋았네요.
예.
그렇죠. top 쪽에서 주도권을 잘 잡고 있긴 했거든요, 실제로.
네.
CS 차이가 꽤 많이 나요, 그래도.
네.
탱커긴 하지만.
그러니까 DRX 쪽에서 계속 초반에 아예 전령을 계속 때리고 있었던 상황이었었고 일단 물론 전령은 먹긴 먹었습니다. 하지만 스펀지를 좀 잡아내주면서 KT도 한번 만회를 했어요.
오, 근데 서로
오, 이거
시도.
유치하키고 유치하키고 아펠이 점멸이 없어요, 지금.
네. 주변에
하입 점멸 없는데요.
점멸이 없어요.
야쏘 와요.
야쏘가 위에서
야쏘 왔어요.
아, 이거는 갔죠!
왔어요.
플레타.
하이프가 잡힙니다. 이거 지금 자야가 2kill째!
자야 2kill에 그리고 지금 502 보라색 눈을 들고 오고 있어요, 지금.
의미가 굉장히 큰 킬입니다 또. 네.
더 떠먹여 주겠다.
전령
네.
더 굴러가거든요, 이제.
굴린다 스노우볼.
이거 이렇게 되면 좀 너무 크게 구르는 거 아닌가요?
야.
너무 크게 구르는데요?
와, 너무 많이 굴러가는데요, 지금.
예. 이미 두 칸도 뜯어낸 상태고
그래서 상대가 미는 건 저지해야 된다.
네.
라이즈가 오긴 왔어요. 당장 깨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골드가
아, 벌써
이렇게 사르륵 들어가고요.
짤랑 들어갔어요.
세 칸 뜯었어요, 세 칸.
페이스가 일단은 미드 약간의 좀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미니언은 리셋이에요.
그렇죠. 라이즈도 유사 all AD다 보니까 판금장화까지 가준 모습이고요.
한박 랩을 대기. 자, 오!
오!
반응 속도.
오, 그래도 점멸은 뽑긴 뽑았어요.
그렇죠. 그래도 반응이 굉장히 빨랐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노리고 있다라는 걸 계속 의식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DRX도 우리가 조합이 좋다라고 판단해서인지 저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볼 만한 상황이 몇 번 있었던 것 같은데 안 하더라고요. 드래곤 스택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죠.
이게 아무래도 5세트고 지금 막 킬이 막 터져나오고 있는 접전 형태로 경기가 흘러가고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좀 신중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러면 KT 입장에서도 기회가 열릴 가능성은 조금씩이라도 커지고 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상대방의 이제 운영에 대한 부분 그리고 내실에 대한 부분을 좀 중시하게 된다면 어떻게 보면 이제 라인전 쪽에서 특히나 이제 잘라내주는 더 공격적인 플레이가 안
네. 네.
근데 이게
나온다. 자,
와, 숨통을 끊어놓겠다.
이거 너무 위험해 보이는데 너무 위험해 보여요.
뒤태 말파가 왔어요.
멈출 수 없는 힘!
앞에 터뜨렸어요.
기가
아!
그 다음 스펀지.
막힌데요.
아, 레블까지
술통 폭발로 일단 아, 잡았죠,
래프도 죽어요. 래프도 죽어요.
위험해요.
잡았죠!
기다리고 있었다.
DRX!
도사리고 있었다. 우리는 이런 각을 보고 있었다. 그리고
위쪽에서
그리고 퍼펙트 점멸 있긴 해요.
퍼펙트도 퍼펙트 퍼펙트 퍼펙트
와, 와, 피에로
띄워요! 퍼펙트까지!
붙들렸어요.
퍼펙트까지 잡아냅니다!
무너지는데요.
DRX!
KT 무너지는데요.
킬스코어 5대1!
KT.
KT 주저앉았습니다.
아니 비상인데요 벌써.
와, 아니 양 해설들이 지금 얘기해 주셨던 그 콤보가 다 나왔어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한번 뛰면 앞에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야스오가 소리에게 돈 뭐 이러면서 들어왔는데 막 수통 폭발 때문에 진영 뭉개지고 막 이상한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아무래도 KT는 라이즈를 계속해서 잘 키우고 있고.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CS 수급량이 좀
근데 야스오가 좀 멀긴 한데 airborne 두 번째 airborne
자, 이거는 약간 좀 위험하지 않나요?
두 번째.
자, 들어갔어요.
와, 다 왔어요.
잡았어요.
들어갔어요.
그리고 아래쪽은 적진인데요. 점멸도 벽을 넘지 못했고
이거는 네, 시간을
퍼펙트!
이러면 아래 타워도 있어요.
끈다고 해도 다른 쪽에서 이득 보는 게 없는데요.
그렇죠. 일방적인 손해요.
퍼펙트 갑니다.
아,
top에서도 킬을 만들어내고 있는 DRX입니다.
미드를 압박을 못하죠?
그렇죠.
못해요.
bottom 타 라이즈도 bottom을 미는 게 아니라 올라왔었어요.
슬금슬금 물러나고 있잖아요. 네. 야, DRX가 지금 딱 그런 계획인 것 같아요. bottom에서의 모습도 그렇고 top에서의 지금 이 장면도 보면서 느껴지는 게 선 넘으면 응징하자. 어?
그래도 한번 싸우죠? 야스오가 머니까
먼저 이니시를 걸어보는데요.
야스오가 top이니까?
라이즈 강한 타이밍이다.
자, 포켓까지 일단 넣었습니다.
라이즈 강한 타이밍이다.
네, 근데 한 박 잡혔고.
근데 한 방 죽고
그런데
자, 말파이트 갔어요.
하이프.
서로 교환.
이게 나름 오!
오대
아, 사이드
근데
차야도 세요.
플래타!
오!
사이드 플래타!
자야가 지금 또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자야 500이에요.
그렇죠.
네!
자야 500이에요.
500이에요.
자, 곧 드래곤 나옵니다.
암시야. 계속 눈치 보고 있어요.
예.
아펠 쪽, 라이즈 쪽 조심해야 돼요.
근데 이거 안 보여요?
아펠 라이즈
예.
안 보여요?
쪽 조심해야 돼요.
안 보여요?
네.
네.
바론 쳐요. 바론 쳐요. 그래서 이거는 승부수예요.
와, 이거 싸우자는 얘기예요. 무조건 싸우자.
KT 승부수예요.
야, 이거 모르겠고 싸우자.
네.
네. 야스오 어쨌든 지금 점멸 없는 타이밍. 말파도 점멸 없어.
이거 airborne이 가장 중요해요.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하이프랑 페이스티
자, KT가.
우리가 여기에 뼈를 묻겠다!
자, 일단 먼저 한번,
자, 말파고
일단 피했는데
근데 멈출 수 없는 힘!
그리고
야스오 잘 들어왔고
근데 사이드 쪽에서!
한 번 더 들어갔고요.
하이프도 하이프가
와, 이미 노틸 죽었어요. 노틸 죽었고요.
아, 이거 끝났는데요!
노틸 죽었어요.
끝났어요.
한 방 더 잡힙니다!
DRX
DRX!
아, 사이드에서 파고들기가 진짜 기가 막히게 됐었던
와!
한창 대승 4kill 바론까지.
DRX! 그리고
자, 거의 다 왔어요, DRX!
바론도 가져갑니다. 다시 한번 보시죠. 싸우자고 승부를 띄웠는데 KT가
네. 그리고 스펀지도 왼쪽으로 돌아요, 여기서.
와,
그게 주요했어요.
그래서 말파궁을 하이프가 피했는데 50은 못 피했어요, 50은.
네!
맞습니다. 502 502 그래도
다음에 에어본 또 들어가고 위에서는 502 앞에를 마크!
여기서
소리에게 돈.
소리겠던! 라이즈도 대장군인데 에어본 앞에 장사 없다!
네. 와, 세상에 진짜.
아니 이게 이렇게 되나요?
와,
그리고 4용까지!
사용이에요. 사용이에요.
DRX 페페 승승 까지 온 것 같습니다.
시옷까지 왔어요, 시옷까지.
몇 퍼센트까지 넘었나요? 90?
98%쯤 된 것 같은데요.
98까지?
한 발자국 남은 것 같아요, 저도.
아니 전술적으로도 편하다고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 전술을 너무 지금 잘 펼치고 있어서
그렇죠. 와, 토탈 골드도 다 파란색이에요.
아, 이거 KT 지금 이미 저는 사기가 많이 꺾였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기세가 바닥을 치고 있을 것 같아요.
원딜 템 차이도 많이 나고 라이즈를 키우긴 했는데 지금 야스오 템 봐요, 지금 인피까지.
와우.
속보 원딜 3렙 차이. 원딜
원딜 3렙
와,
3렙 차이.
차이.
그래서 물어보는데 힘이 많이 딸려요.
아, 녹아요.
힘이 많이 부족해요.
녹아요.
와, 다 죽여버려요. 그냥 다 죽여요.
에어본 조합 몇 번 뜨는 거예요?
마.
라이즈가 공중에 몇 번 뜨는 거예요?
월광포화는 나름 들어가긴 했는데
아직 한 발 남았다. 땅에 박아도 돼요.
자, 그리고 클리어가 들어옵니다.
땅에 박아도 돼요.
쓸어 담았습니다.
말파군.
아무도 안 죽었어요.
네.
에이스 자야 트리플 킬 게임 끝!
끝난 거 아닌가요? 끝났죠?
끝났어요. DRX.
DRX!
DRX 오늘도
아니
야,
새롭게 새롭게 다시 한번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네요.
무슨 일이에요 이게?
이러면 12연승이죠?
와.
2연속 패패승승승.
네!
그리고 12연승
이제는 넥서스만 남아있습니다.
와, 매치 12연승. 그리고 우리 결승으로 간다!
최종 결승 갑니다!
제제.
최재! 정규 시즌 미라클 런을 보여줬던 DRX, 이제는 정상을 향해 질주합니다. DRX가 최종 결승전으로 진출합니다.
와, 5세트 분명 상대가 레드 진영 간 걸 보고 DRX가 어떤 밴 픽을 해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딱 준비가 되어 있다는 듯한 말파, 50, 야스오, 자야라칸.
아,
와, KT 입장에서는 제가 보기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조합이었을 것 같고 인게임 플레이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를 찍어 눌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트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는 듯이 신중한 경기 운영을 계속 보여줬고 KT가 선 넘을 때마다 제대로 응징해줬죠.
네.
그래서 DRX 다시 한번 지난 매치에 이어서 패패
<laughs>
와.
승승승.
와,
이걸 두 번!
2연속.
어떻게 이런 팀이 다 있나요, 진짜.
2연속.
한 번도 영화다 드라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두 번을 해냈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아니 진짜 영화나 드라마 시나리오 이렇게 쓰면 진짜 욕먹잖아요, 요즘은.
야, 많이 욕먹죠.
그렇죠.
예.
억지 설정이다, 말이 되냐. 그런데 이게 바로 스포츠의 묘미.
1라운드 때 중위권이다가 10연승으로 1등을 완성했죠.
작가 은퇴라 뭐 이런 얘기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패패승승승으로 두 번 올라왔어요.
근데
패패승승승 두 번, 매치 연승 따지면 지금 12연승이에요. 그리고 대망의 결승 진출.
와,
그렇습니다.
결승 진출!
확정!
DRX!
하나 더 재밌는 게 있다면 지난 경기 때도 오늘 경기 흐름과 똑같았습니다.
그러게요.
지난 경기 T1전 마지막 5세트 어땠습니까? 상대를 압도하면서 킬 스코어도 압도하면서
네.
네, 그렇죠.
이겨냈었거든요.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KT를 상대로 킬 스코어, 경기력, 과정들, 오브젝트 모든 것을 압도하면서 DRX가 역sweep을 완성시켰습니다.
와,
그것도 2연속이나!
그렇죠. DRX가 3세트 때 레드로 간 게 여기까지 snowballing 굴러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와, 그 선택이 보통 블루 하잖아요.
와, 네.
그것도 재밌네요.
그렇죠.
아,
물론 KT 탈락 아니에요. 고개를 드십시오.
최종전이 남아있습니다.
<laughs> 최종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DRX에게 아쉽게도 결승 직행 티켓을 승승까지 쌓았었는데 패패패로 마무리 지어주면서 아쉽게 내줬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야, 이렇게 될 거라고는 사실 생각지 못했습니다. 단 앞선 2세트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아, 네.
솔직히 3세트 DRX가 또 묘한 그림 만들어낸다.
전혀. 네.
근데 거기서 끝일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DRX는 달랐습니다. 4, 5세트 이번에도 연달아 따내게 되면서 결국 역sweep을 완성시켰고요. 최종 결승에 먼저 선착하는 정규 시즌 2라운드부터 이어졌었던 그 승리는 이 플레이오프에서도 계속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오, 예.
이제는 12연승을 달리고 있는 항상 매번 패배를 모르는 사나이들 승리의 질주를 보여주고 있는 DRX입니다.
와, 그리고 무당랑!
오!
무당 호진, 무당 샤이, 무당 아들로.
DRX
<laughs> 아,
무당이 좀,
3대2 예측!
무당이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
예, 무당이 좀 많네요. 예,
네.
<laughs> 네.
4명. 예.
너무 많은데요, 네.
와, DRX 3대1 승리를 예상한 분이 4분이었는데 사실 패패승승승을 예상하지 못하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그러게요.
아무래도 이걸 예상하기 쉽지 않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자, 마지막 세트 POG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과연 누구일까요? POG 만나보시죠. 5세트의 주인공 피에로입니다.
비에로, 와.
와, 비에로. 와, 2014.
POG 투표도 각축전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그쵸.
예. 결국 피에로가 라칸으로 해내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 근데
저는 피에로도 경기력 향상이 참 놀라운 선수 중 한 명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선수가 저번에도 한번 언급드렸었지만 데스가 쌓이기 시작하면 약간 멘탈이 나간 것 같은, 집중력을 잃은 것 같은 플레이를 보여줬던 경기들도 꽤 있거든요.
카르마로 한번 그랬었어요.
예.
카르마로 딱 한 번 그랬던 것도 아니고 몇 번 그랬어요. 전체적으로.
예.
<laughs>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경기력에 대한 감각을 되찾은 듯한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주더니 오늘 마지막 세트 결정적인 순간에 또 라칸으로 멋진 활약을 보여주며 POG까지 따냅니다.
아, 이것도 참 재밌.
와,
밴 픽으로 다시 넘어가게 되면은 라칸 먼저 선pick이었잖아요.
그렇죠. 라칸 선pick 요즘 티어 높다 플레이로 보여줬습니다.
네.
맞습니다.
용한타, 용 앞쪽 한타에서 점멸 W로 두 명 띄우면서 한타 value가 좋은 조합인데 초중반 이니시부터 좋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게 snowballing 굴러갔죠.
그렇습니다. 피에로가 라칸이 뭔지 진짜 진수를 제대로 보여주면서 마지막 이제 POG까지 선정이 됐습니다.
와, 진짜. 와, 네,
그리고 참 이 팀은 대단한 것 같아요. 아니 중꺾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네,
이게 왜 항상 이 팀한테만 적용되냐고요.
그렇죠.
저는 이것도 너무 신기한 것 같습니다.
DRX! 진짜 DRX.
네.
패패 승승승 두 번 연달아.
네.
와, 그것도 정규 시즌 1위 한 과정도 드라마틱한데.
그것도
그래서 패패승승승 두 번 하면서 결승에 올라갔어요.
그렇습니다.
아니 뭐 무슨 진짜 시나리오가.
그리고 결승도 다전제예요 이제.
<laughs>
와.
그러니까요.
자,
DRX는 결승에서 패패로 몰리고 있어도 승승승이 기대되는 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걸 두 번이나 보여줬으니 당연히 그럴 수밖에요. 자, 이렇게 해서 DRX가 결국 승리하고 POG 선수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김호경 아나운서와 함께 POG 선수들 만나보겠습니다.